아직 보이지 않는 X. 빛보다 빠른 베이블레이드가 극강의 재미를 선사한다. 너의 손이 닿는 곳은 빛인가 어둠인가? 너의 손에 거머쥔 건 승리인가 절망인가? 이제 X가 모습을 드러낸다.
세 개의 베이가 동시에 스타디움으로 달려나갑니다.
익스트림 대시! 크레센트 저지먼트! 가자!
그런데 버스트된 블레이드가 저런 사고를 일으킬 줄은 몰랐네요.
우와!
이것도 트리플 배틀의 묘미죠.
우와!
익스트림 대시 더블 유니버스!
축하합니다. 첫 세트의 최종 승자는 남윤희 선수입니다. 멋지게 팀의 점수를 안겨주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트리플 배틀의 재미는 이게 다가 아닙니다.
두 번째 블레이더는 페르소나의 나다운 선수, 주가닉의 조나리 선수, 위그드라실의 조나모 선수입니다.
트리플 배틀.
첫 세트가 끝난 현재 페르소나와 주가닉은 영 점, 위그드라실은 사 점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승자에게 모든 게 돌아가는 트리플 배틀!
부탁해, 다운아. X까지 갈 수 있게.
꼭 가보겠어. 이 화살표가 가리키는 곳까지!
그건 상관없다니까!
위자드 로드로 화려하고 아름답게 끝내겠어요.
스태미나 형을 택하셨네요.
다른 두 사람 베이는 모두 디펜스형이야. 스태미나로 승부를 내면 유리할 거라고 생각한 것 같은데.
하지만 트리플 배틀이라 그리 쉽진 않을 겁니다.
가자고!
깨끼? 제안이 있다 깨끼?
거절할게요, 그 제안.
야, 아직 말도 안 꺼냈다 깨끼.
보나마나 또 수수께끼 얘기겠죠. 그런데 이런 기회는 쉽게 오는 게 아니잖아요. 전 그냥 트리플 배틀을 있는 그대로 즐기고 싶어요.
깨끼, 충분히 이해한다 깨끼. 이번엔 안 하겠다 깨끼.
음.
수수께끼 조금 기대하고 있었는데.
어쩔 수 없다 깨끼. 그래도 모처럼 준비해온 거니까 공개는 하고 싶다 깨끼.
도넛은 바깥쪽부터 먹는 것하고 안쪽부터 먹는 것 어느 게 더 맛있냐, 깨끼? 난 바깥쪽부터 먹는다, 깨끼. 깍깍.
이해가 잘 안 가네요. 도넛은 바깥쪽부터 먹을 수밖에 없지 않나요?
나리는 어느 쪽이냐, 깨끼?
어? 나리 도넛 엄청 좋아하는데 가운데부터 통째로 다 먹어버려야지.
하나 먹어라, 깨끼.
저는 됐어요. 관객분들을 기다리시게 하면 안 되죠.
자, 그럼 시작할까요?
두 번째 세트.
세 명이 겨루는 트리플 배틀, 승자는 누구일까요?
Ready set.
세 개의 베이가 동시에 발사됐습니다. 네, 조나리 선수의 라이너혼 먼저 중앙을 차지합니다.
들어와 보라고!
스핑크스 카울 중앙으로 가지 않고 위저드 로드와 함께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
그 정도는 어림없지.
철통같이 방어하는 라이너혼, 위저드 로드 그대로 밀려납니다.
이거 미안하다, 깨끼.
그럴 수도 있죠 뭐.
위저드 로드 다시 한번 라이너혼을 공격합니다. 하지만 중간에 껴서 마음대로 움직이질 못하는데요.
공격도 안 하고 가운데서 빙빙 돌기만 하니 인기를 얻긴 힘들겠는데요. 다운님이 오랜만에 아이돌 모드로 나오셨는데.
글쎄, 과연 그럴까?
여전히 중간에 껴있는 위저드 로드, 답답하게 에너지만 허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해. 아무리 우연이라도 계속 위저드 로드만 공격을 받는다는 건... 어... 지금이야.
깨끼?
와, 트리플 배틀을 하니까 이런 전략도 다 쓸 수가 있네요.
복수해주라고!
다시 또 튕겨나가는 스핑크스 카울, 그리고 그 앞에는 위저드 로드입니다.
뭔가 이상해. 계속 에너지 뺏기고 있어. 다운이 괜찮을까?
괜찮아. 난 걱정하지 마.
<laughs>
알았다. 그렇게 된 거로군요. 조나무님, 제 눈엔 다 보이는데요. 똑똑히.
깨끼? 무슨 소린지 모르겠다 깨끼. 초대형 공격을 선물한다 깨끼!
이번엔 라이노 혼을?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거지?
나리야, 버텨!
튕겨버리자고! 라이노 혼!
라이노혼 강력한 카운터 어택! 하지만 스핑크스 카울 앞에는
지금이다 깨끼! 스핑크스 카울!
콤비네이션!
익스트림 대시!
이게 웬일인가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연합 공격입니다!
미궁에 빠진다 깨끼! 깨끼! 깨끼 깨끼 깨끼!
와우! 위저드로도 빠져나옵니다!
말했잖아요. 나한테는 다 보인다고요.
깨끼!
보여줘요! 위자드 로드! 실핏 브레스!
두 번째 세트 끝났습니다. 나다운 선수의 승리! 스핀 피니시 일 점, 스핀 피니시 일 점. 페르소나 팀이 이 점을 획득합니다.
여러분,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지! 끝났어, 다운아!
끝내겠어.
정말 환상적인 승리입니다! 나다운 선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를!
잠깐!
어?
지금부터 수수께끼를 풀어드리죠.
어, 명탐정 나다운? 이번 배틀엔 수수께끼도 없었는데?
아니지, 바람아. 이 배틀엔 처음부터 수수께끼가 숨겨져 있었어. 조나모 씨! 배틀 전에 수수께끼를 준비해왔다. 그렇게 말했죠?
그랬다 깨끼.
그리고는 도넛 바깥쪽과 안쪽, 어느 쪽부터 먹는 게 더 맛있냐 하면서 본인은 바깥쪽부터 먹는다고 얘기했어요. 조나리 씨!
어?
당신은 가운데부터 통째로 먹어버린다고 대답했고요. 언뜻 듣기엔 이상할 게 없는 이 말엔 중요한 의미가 하나 숨겨져 있죠. 도넛은 스타디움을 도는 세 개의 베이를 가리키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조나모 씨가 한 말은 중앙이 아니라 바깥쪽을 돌겠다는 뜻이고, 조나리 씨의 대답은 가운데에 있겠다는 암호였죠. 두 사람은 처음부터 절 상대로 연합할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우와, 정말이야?
증거도 없이 어떻게 단정할 수 있냐 깨끼.
맞아, 너무 억울해.
배틀이 시작되자 두 사람은 안파크로 연합해서 저를 공격했어요. 그래서 전 일부러 스핑크스 카울이 라이너 혼하고 부딪히게 유도하면서 그래도 계속 위저드로드를 공격하는지 확인해봤죠. 답은 yes였어요. 연합을 눈치챈 저는 그걸 이용해 둘을 한꺼번에 날려버리기로 한 거죠. 작전은 멋지게 성공했고요.
그게 정답이다 깨끼.
나다운 정말 똑똑하다.
정말이야? 어, 아, 이상하다는 생각은 나도 했거든.
자부심이 강한 수수께끼 출제자가 그렇게 쉽게 수수께끼를 포기하는 게 좀 이상했거든요. 그것도 힌트였죠? 조나모 씨?
깨끼 깨끼.
프로 블레이더라서, 그리고 베이 제작자이기 때문에 사소한 것도 놓치지 않았던 거죠. 이 정도는 기본이야, 바람아.